어두운 궁궐 방 안, 병상에 누운 왕이 손을 들어 무언가 속삭이는데 그 옆에는 붉은 서책과 왕관이 놓여 있다. 왕의 마지막 한마디, 기록되지 않은 진실? 왕이 남긴 진짜 말은 무엇이었을까? 고요한 궁궐, 병풍 뒤에 신음소리가 들린다. 병상에 누운 임금의 창백한 얼굴. 왕의 마지막 순간. 조선의 왕들은 어떤 말을 남겼을까? 세종대왕이 눈을 감으며 신하에게 마지막 당부를 하고 있다. 곁에는 훈민정음 초고본이 놓여 있다. 세종은 백성을 위한 글을 지켜라는 뜻을 남겼다. 그러나 정사에는 기록되지 않았다. 병산에 앉아 눈을 부릅뜬 연산군. 어지럽게 흩어진 술잔과 칼. 폭군 연산군은 마지막 말은 전해지지 않는다. 하지만 기록하는 자들은 그의 죽음을 철저히 지워버렸다. 중종은 조용히 앉아서 눈을 감는다. 뒤에서는 대신들이 두려운 눈빛으로 서로를 바라본다. 중종은 개혁과 보수 사이에서 흔들리다 갔다. 그의 마지막 말은 신하들이 입을 닫아버렸다. 영조가 떨리는 손으로 종이에 붓을 대지만 잉크가 번져 글자가 읽히지 않는다. 사도세자의 죽음을 지시했던 영조. 말년에 그는 밤마다 후회했다. 그의 마지막 글은 번져 사라졌다. 정조가 붓을 들고 태연한 얼굴로 기록을 남기려 하지만 촛불이 꺼지며 방 안은 어둠에 쌓인다. 정조의 죽음은 지금도 의문이다. 그의 마지막 말은 사라진 촛불처럼 기록되지 않았다. 조선의 궁궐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진다. 여러 왕들의 초상화가 어둠 속에서 하나씩 나타난다. 왕의 마지막 말은 기록될 수도 지워질 수도 있었다. 우리가 아는 역사는 과연 진실일까? 아니면 선택된 기록일까?